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good morning from Toronto, Canada. 너무 이제 COVID가 끝나서 드디어 여행이 시작됐습니다. 저에겐 아직 안 끝났죠. 아직도 많이 죽지만 어쨌든 여행이 가능하니까 제가 토론토 와서 이번 weekend는 물론 이게 저기 이 Daily Gospel을 들을 땐 벌써 7월 5일이네요. 7월 5일. 그럼 제가 토론토 끝나고 시카고 끝나고 집에 갔습니다. 7월 4일 날 집에 들어가니까. 근데 어쨌든 제가 집회 중에 녹음을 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이렇게 녹음을 많이 해놨습니다. 그리고 끝나고 이제 또 며칠 있다가 또 멕시코 가서 우리 누님하고 놀아야 되니까 멕시코 가서 또 할 수 있을까 해서 또 그 다음은 또 한국 가가지고 하고 그래서 일단 녹음을 먼저 합니다. 기도할까요? 성령 하나님 오시옵소서. 토론토에서 맞이하는 이 아름다운 아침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주 안에서 열심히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고린도전서 15장 35절부터 44절까지 오늘 하겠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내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하나님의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며 하늘에 속한 것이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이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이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악한 것으로 심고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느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아멘이시죠? 자, 지금 사도 바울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너희들 누가 말이지? 우리가 그러면 부활하면 어떠한 몸으로 부활하느냐라고 질문을 한다 하면서 이 바보들아, 어리석은 자예요. You foolish, 밥통들아. 나 지금 키어크가르드라고 그랬어. 사도 바울을 보면 실전 철학자였어. 왜냐하면 실전 철학의 가장 중요한 질문이 그거거든요. Does it exist? 그게 존재하냐. 그러니까 더 큰 picture를 그리면 우리 삶 속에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쓸데없는 것은 쓸데없게 생각합니다. 마이너는 마이너고 중요한 건 마이너가 필요 없다는 게 아니죠.
만약 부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부활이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부활한 몸이 어떤 몸이냐라는 것은 사실 secondary죠. 에센스와 existence, 존재와 에센스, 형태. 무슨 형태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게 존재하느냐가 중요하죠. 그래서 계속 얘기하잖아요. 실천 철학자들은 하나님이 존재한다. 끝. <laughs> 그 존재하는 하나님이 is he real? 현존하느냐? 유니콘처럼 존재하는 게 아니라 현존하느냐? 지금 is it real? Yes. 그 리얼 하나님이 당신에게 뭐라고 얘기했는데 그것만 하시란 말이에요. 딴짓하고 다른 사람 비교하고 다른 사람이 좋은 집에 사니까 살아야 되고 좋은 차 타니까 살아야 되고 어쩌고 저쩌고 뭐 다른 사람이 vacation 좋은 거 하니까 뭐 비교해보고 아이고 뭐 화장품도 더 좋은 거 써야 되고 무슨 뭐 차도 좋은 거 더 타야 되고 이게 비교의식. 그것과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 전혀 별개의 문제. If God is real, 아, yeah, 하나님 존재하시지. 그 존재하는 사람이 진짜냐? 아, 진짜죠. 유니콘처럼 존재하지 않고 하나님처럼 실존하신다. Exist. 그 하나님이 나에게 뭘 줬느냐? 그거 해라. 그거 해라. 사도 바울이 그래서 아니 답답한 어리석은 이 밥통들아. 그래. 그러면 내가 너희들 수준으로 내려가서 얘기해 줄게. 이건 얘기. 어리석은 자야. 아이고 속 터져. 씨. 그러면 한번 얘기해 보자. 씨를 심었어. 그 씨가 죽었어. 죽어서 올라와 땅 부활하는 거잖아요. 밀을 심었어. 올라와서 부활해서 어떻게 돼요? 열매를 맺어. 어때? 다르잖아요. 씨를 했는데 wheat가 있고. 이건 뭐죠? wheat라 그러면 또 그 씨 자체를 먹는 거라 좀 그런데. 지금 2022년도에 제가 만약 성경을 쓴다면, 편지를 쓴다면, 얘들아, 내가 몇 주 전에, 야, 밥통들아, 그래 얘기해 줄게. 아, 내가 한 달 반 전에, 아유, 호박을 심었잖아. 응? 호박을 심었는데, 우와, zucchini를 심었는데, 씨는 요만한 거를 냈겠죠, 처음에. 근데 이만한 거, 이거 지금 우리 아내가요, 벌써 얼마나 많이 따서 우리 호박전을 지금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막 달아 달아. 그 자리에서 잘라가지고 착착착 해가지고 내가 이제 아 여보 이거 또 있어 그러고 잘라갔어. 그 다음에 내가 다시 물 주다가 보니까 그거보다 두 배만한 게 밑에 바로 앞에 있는 걸 못 본 거야. 등잔 밑이 없다. 그래서 내가 제니 이게 뭐야, 이거를 따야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우리는. 자, 보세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야, 이 어리석은 친구야. 호박씨를 뿌렸는데, 호박씨를 뿌렸는데, 호박씨는 까는 게 아니라 호박씨는 뿌려야 돼. 호박씨를 뿌려서 촥 했더니 어떻게? 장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다. 내가 지금 호박을 심어서 호박을 키운 게 아니잖아. 호박씨를 했는데 호박이 막 이건 씨는 알맹이뿐이지만 모양이 다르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의 부활한 모습도 그럴 것이다. 저는 천국에 가면 저희 아버님이 저 알아보시고 엄마가 와서 석환아 이제 왔냐 이놈의 새끼야. 아이고 할렐루야. 왜? 육체는 다 같은 육체지만 사람의 육체, 짐승의 육체, 새의 육체, 물고기 육체 다르잖아요. 그죠? 하늘에 속한 것도 해의 영광이 있고 달의 빛이 있고 별과 별이 다르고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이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태어나지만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워 다시 살아나지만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태어나지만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의 것으로 다시 태어나지만 육의 몸이 있은즉 영의 몸이 있고 어떻게 돼? 근데 서로 알아본다. 그러니까 우리가 태양의 빛을 보고 달의 빛을 보고 다르잖아요. 이게 2000년 전에 썼으니까 사도 바울이 태양도 빛을 발하고 달도 빛을 발한다고 믿었던 거예요. 틀리죠? scientific이 틀리죠. 달은 빛을 발하는 게 아니고 이건 죽은 달이 스타잖아요. 죽은 스타가 어떻게 빛나? 태양에 의해서. 태양에. 그러나 그때 당시 얘기는 똑같은 얘기예요. 달도 있고 해도 있고 별도 있고 짐승도 있고 우리는 basically amino acid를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의 썩는 몸 이것은 뭐야? 우리 제임스 장 목사님이 이건 그냥 amino acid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걸 안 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렇다면 resurrected body는 어떻게 되느냐? 똑같지만 다르다. 다르지만 알아볼 수 있다. 저는 천국에 가가지고 우리 아버님도 알아보고 제가 제 그 데스크 앞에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젊었을 때 서로 사랑할 때 찍은 사진이 있어요. 그거 보고 씩 웃어요. 아, 천국에 가면 좀 resurrected body는 저렇게 돼야지. 그죠? 다 찌그러지고 아이고 쭈글쭈글하고 그런 몸으로 가면 되겠어요. 왜냐면 예수님도 딱 부활했는데 얼굴도 알아보고 몸도 알아보고 나중에 영광. 그래서 그러니까 정말 우리도 그렇게 된다는 거죠. Resurrected body가 샘플이 어디 있었냐면 예수님 한 분이었죠. 그분은 resurrected body를 갖고 그 body를 갖고 어떻게 됐어? 천국에 가서 내가 방을 준비하고 너희들 와서 내가 잔치에 초대하리라. 잔치에 착 들어가면 거기 뭐가 있어요? 냄새도 있고 먹는 것도 있고 내 맛도 있고, 와, 제니가 너무 좋아하겠다. Fellowship이 있고 서로 알아보고, 야, 와, 오목사, 아이고 석환아, 아이고 형제, 아, 할렐루야. 아, 감격스럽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도 바울한테는 이 밥통들아 이 소리를 안 들려면 제발 쓸데없는 마이너, 그러니까 이제 마귀 새끼들은 자꾸 우리로 이렇게 쓸데없는 마이너 포인트에 인생을 다 걸게 해요. 뭐 옆집이 더 좋은 차를 샀으니까 나도 차야지, 더 좋은 옷을 입고 더 맛있는 걸 처먹고 뭐 해서 뭐 내 3대까지 애들 살 돈 싸놓고 뭐 그리고 뭐 그러다가 <laughs> 그러니까 essence of essence, existence. 우리는 존재적, 우리의 existential한 철학자들은, 철인들은 철학 배울 필요 없어요. 그냥 철인으로 사세요. 나는 그렇게 믿고 내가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Yes. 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은 뭘까? 그거 열심히 하면 돼요. 누가 뭘 하건, 누가 잘 살건, 누가 뭐 건강하건, 뭐 애새끼가 잘 되건, 뭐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내가 지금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 그리고 내가 하는 이 삶 속의 이 일이 정말 영혼과 관계가 있는가? 영혼과 관계가 있는가? 자, 왜? 자, 죽은 자의 부활도 같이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닐 것으로 하고, 욕된 것으로 영광스러운 것 다시 나오고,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나오고, 육의 몸에서 영의 몸이 되고, 우리가 그냥 딱 막 최선을 다해서 80년, 100년, 90년 동안, 80년, 90년, 와, 이제 60년 갔으니까 제가 이제 80대까지 열심히 하면은 20년 더 약한 것으로 심었지만 부활하면 막 영광스러워. 지금 보기에 뭐 별 볼 일 없는 일 하는 것 같지만 토론토에 와서 전 세계를 다니면서 수백 명을 만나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 지금 토론토에서 뭐 오늘 해봐야 뭐 5, 60명 오겠죠. 오늘 집회도 하고 또 그 다음 날도 또 집회하고 또 목사들 모였다고 또 와가지고 뭐 한 4, 50명 모아놓고 또 열심히, 어떻게 보면 참 뭐 하는 짓인가. 줌으로 그냥 오면 될 거를 그래서 비행기 타고 막 어저께도 막 새벽부터 일어나서 와서 오토바이 타고 오토바이를 공항에 맡겨놓고 공짜니까 파킹 공짜거든요. 그리고 제가 하도 왔다 갔다 하니까 제니한테 공항에 라이드 달라기 너무 미안해. 그래서 오토바이를 세워놓고 헬멧 백팩에 놓고 오토바이 타니까 수트케이스도 갈 수 없잖아요. 수트케이스를 달고 내가 할 수, 백팩에 다 넣고 열흘 동안 있는 거 백팩에 넣고 와가지고 헬멧 넣고 갔더니 또 비행기에 토론토 내려서 5시간 반 만에, 5시간 만에 비행기 내렸는데 아, 토론토 airport도 스태프가 없다고 숏하다고 1시간을 세워놓는 거예요. taxiing에서 난리 나죠 사람들. 뭐 3시간 차이니까 밤 8시 반인가 도착했는데 뭐 9시 반인가 나와서 호텔에 와서 저녁 먹으니까 밤 11시 반. 그리고 뭘 하겠다고 이렇게 무슨 영광을 받아요. 내가 뭐 돈을 떼로 벌어요. 근데도 왜 해? 그냥 사명이니까. 주님이 해주신 사명이니까. 그거 하라고. 네, 그거 하라고. 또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또 말씀 읽고 다 프린트해 와서 데일리 가서 뭐 얼마나 들어요. 얼마나 들어요. 어저께 건 보니까 뭐 한 한국 사람 한 8명, 미국 사람 한 5명, 영어권 5명. 그것도 뭐 우리 누나 같은 경우는 한국말 영어 다 듣나. 아휴, 그래도 마음에 아휴, 그래도 뭐 주님 12명보다는 많이 들으니까 했는데 어저께는 12명도 못 들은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왜 이 짓을 하냐고요. 왜냐하면 영원한 것에 열매가 있다. 지금은 약하게 심었지만, 그죠? 천국에 탁 가면 resurrected body를 가지고, 야, 어머님 만나, 장인 만나, 우리 아버지 사랑했던 분들 다 만나, 조용기 목사님도 만나, 김광신 목사님도 만나. 네가 나를 위해 책을 썼다며. 아, 김광신 목사님. 우리 후배들이 이렇게 했습니다. 야, 고맙다. 여러분 오늘 하루 감격하며 감사하며 영원한 것에 투자를 한 여러분들에게 축원합니다. 아멘. 자, 내일 봬요.